아빠, 이것 좀 따줘.
음, 이건 쉬운 건데. 우리 채미가 힘이 약하구나.
아니야, 내가 얼마나 센데.
음, 못 믿겠는데. 어허, 그럼 우리 힘겨루기 한 판 해볼까?
좋아.
자, 지금부터 힘껏 미는 거야.
응, 준비, 시작. 으, 치, 치.
찌. 아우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걸로는 승부 안 나겠다. 우리 당기기 어때?
알았어, 자.
어, 자, 준비. 시작! 아우, 잠깐, 잠깐, 잠깐. 아우, 안 돼, 안 돼. 무승부, 무승부, 무승부.
그런 게 어딨어. 마지막 결판 내야지.
아, 알았어, 알았어. 그러면 이번엔 발밀기 어때?
좋아. 준비.
준비!
시작. 으치, 으치, 으치. 마지막 공격이다, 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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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예, 거봐. 나 힘 엄청 세지?
아, 그래, 그래. 우리 딸 채미 승. 그런데 아빠의 간지럼 공격은 못 참을걸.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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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